습니다. 그야말로 올라운더라는 타이틀이 가장 잘 어울리는 실력파죠.
조승현.
오늘 무대에선 스무 명 연습생 중 가장 낮은 등수인 육십칠 등으로 시작, 기적적으로 데뷔의 꿈을 이뤄냈습니다. 축하합니다.
육십칠 등이요? 와, 대박이네. 축하해요.
소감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아, 일단 저를 많이 사랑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해요. 제가 약간 대견하네요, 희한하게. <laughs> 제가 가르친 것도 아닌데 뭔가 대견하고 기쁘네요.
사실 진짜 데뷔 할 거라고 예상을 못해서 준비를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러분들, 조승현 연습생 응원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시겠어요. 이 영상 꼭 봐주시고 조승현, 조승현, 손동표, 이한결, 뭐 밑에 뭐 데뷔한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고마운 사람들이 많이 떠오르는 것 같은데 저희 백만 명의 연습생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이동호 대표님, 그리고 저희 가족 엄마, 아빠, 외삼촌, 이모, 이모부, 재원이 형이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사랑해주는 모든 사람들 다 항상 작은 행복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엑스원, 네, 엑스원 그룹에 들어간 연습생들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좋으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기프트 쿠폰 두 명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행복한 하루하루를 채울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기프트 쿠폰, 기프트 쿠폰, 아이스크림 기프트 쿠폰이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건 전 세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육 등 육십칠 등으로 시작해서 최종 순위 오 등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아, 치타쌤 진짜 신나네요.
계속해서 멋진 조승현의 모습을 보여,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꼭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조승현 연습생
감사합니다. 본인의 등수가 적힌 의자에 앉아주십시오.
축하해요. 송현준 너무 귀엽다. 이현성도 축하해. 이거 좋은가 봐요.
그동안 뛰어난 재능을 가진 만큼 가수의 꿈이 좌절됐을 때 힘들었을 텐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에 세계 무대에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사 등 멤버 알려드릴 것 같네요. 현재 오 등이고요. 사 등 멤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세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사 등 연습생 발표하겠습니다.
사 등 연습생이죠. 사 등 연습생 다음 편에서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다음 편에서 기대해주세요. 안녕. 지금까지 틱톡구독이었습니다.